안녕하세요. 예, 재무스토리입니다. 이 채널명을 제가 재무스토리로 정한 이유는 우리 회계사 시험 대비로 재무관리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제 강의를 이제 소개하는 어떤 영상들을 좀 제공하기 위한 거였는데, 그러면 콘텐츠가 너무 협소할 것 같아서 우리 수험생뿐만이 아니고 일반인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는 재무 상식에 대한 어떤 정보들도 한번 제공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활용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 돈과 관련된 그러한 어떤 상식, 지식들을 좀 전달하는 영상들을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그래서 첫 번째 좀 생각이 든 게, 그렇다면 일단 돈이 뭐냐, 또는 돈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흘러가는지라는 걸 이해해야 되지 않겠냐. 그래야 우리가 돈을 어떻게 해야 잘 모으고 또 그 모은 돈을 잘 지키고 또 필요하다면 그걸 더 불리고 또 불린 돈을 잘 쓰지 않을까 라는 판단이 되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의 그 돈의 흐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아마 생각보다 일상생활 하면서 엄청나게 그 돈을 소비하고 있을 거예요. 자, 우선 매일매일 돈을 얼마나 쓰는 거 볼까요? 자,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셔야 돼. 샤워하셔야 돼. 아침 식사해야 돼. 출근해야 돼. 출근하자마자 커피 한잔 해야 돼. 또 점심 먹어야 돼. 또 오후에 출출하면 간식 먹어야 돼. 자, 퇴근하고 집에 가서 저녁 먹을 수도 있고, 또 모임이 있다면 모임에 참석하기도 하고, 또 자, 간단하게 또 맥주 한 잔을 먹기도 하겠죠. 이거 전부 다 돈이 필요한 거죠. 자, 그 다음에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매월 많은 청구서가 집으로 날아들잖아요. 자, 아파트 관리비, 혹시 월세 생활한다면 월세 부담, 또 대출금 있으면 자, 이자, 또 휴대폰 요금, 전기요금, 수도요금, 또 자녀들 학원비, 또 자녀 또는 부모님 용돈, 거의 매월 주기적으로 소비를 하는 금액들이죠. 물론 이 중에 어떤 사람에 해당되는 항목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없기도 하겠죠. 개인차는 있겠지만, 자, 보편적으로 매월 자, 이런 자, 소비를 하게 된다. 자, 그 다음에 연 기준으로 볼까요? 매월 발생하는 건 아닌데, 여러분들 자녀들 등록금, 또 각종 세금들, 뭐 자동차 보험료, 뭐 모임 회비라든지 경조사비, 의료비. 자, 그래서 아마 얼핏 그냥 생각했던 것보다 실제는 굉장히 많은 소비를 하고 있구나. 자, 그러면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.
자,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지금 살고 있는 거죠. 이 자본주의 사회의 가장 중요한 특성이 뭐예요? 소위 생산 요소라고 하죠. 뭐 경제학 공부하는 건 아니지만 생산 요소. 기본 3요소가 있죠. 토지, 자본, 노동. 자, 얘들을 사유화할 수 있다. 자, 개인이 소유해서 그걸 활용해서 자, 능력에 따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게 이 자본주의 사회의 기본 특성이죠. 그래서 이제 얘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돼요. 소득을 창출해야 돼요. 자, 소득을 창출하는 방법, 돈을 버는 방법을 제가 편의상 세 가지로 한번 나눠봤어요. 물론 그 중에 가장 기본은 노동을 통한 소득이죠. 자, 이거는 태어날 때부터 모두가 다 갖고 태어난 거죠. 자신의 노동력을 이용해서 자, 소득을 얻는 방법이 있다. 크게는 이제 두 가지가 있겠네요. 어떤 직장에 취직을 해서 또박또박 월급을 받아서 소득을 얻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개인적으로 사업을 해서 소득을 얻는 방법이 있겠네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얻은 소득으로 뭐 하는 거야? 소비를 하게 되는 거죠. 자, 이 소득은 자, 필요한 소비로 흘러가기도 하고, 또는 내 월급이 소비보다 좀 많으면 자, 그게 이제 투자가 되고 그 투자를 통해 자신의 재산 또는 자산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. 자, 자산 또는 재산은 자, 얘도 편의상 제가 두 개로 나눠봤어요. 자, 금융자산, 그 다음에 실물자산, 대개 부동산이죠. 자, 만약 어떤 친구가 사회 초년생이야. 취직한 지 한 3개월 됐어. 그럼 매월 받은 월급으로 그때그때 필요한 소비하고 돈이 조금 남아. 그럼 걔는 자, 이제 이 현금 곧 재산으로 축적이 되는 거죠. 또는 뭐 예금 형태로 보유할 수도 있는 것이고. 물론 내가 소비하는데 필요한 만큼도 좀 소득이 창출이 안 돼. 그럼 그 사람은 빚을 지겠죠. 자, 부채를 갖게 되겠죠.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. 자, 최소한 자, 한 달 소비에 필요한 금액보단 더 번다. 자, 그럼 이제 현금 또는 자, 예금을 갖게 되겠죠. 자, 이제 꾸준히 직장 생활을 해서 한 5년, 10년이 지났어요. 그럼 남은 돈들이 재산이 점점 쌓이겠지. 자, 그러면 그 쌓인 돈, 소위 시드머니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채권, 주식, 뭐 펀드, 코인 이런 것들에 투자해 볼 수도 있는 것이고, 또 위험에 좀 대비하기 위해서 보험에 가입할 수도 있고, 또 나중에 노후를 위해서 연금에 가입할 수도 있겠네요. 이런 다양한 형태의 이제 금융자산을 자, 보유하게 되겠죠. 자, 번 돈은 자, 소비로 가든지 투자로 갈 건데 차이점은 뭔가요? 차이점. 자, 소비는 그냥 내 손에서, 내 수중에서 빠져나가면 자, 돌아오지 않는 돈이야. 자, 투자는 이건 나한테 돌아오는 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보유하는 형태는 다양하지만, 자, 그 다음에 자, 이제 이러한 금융자산 투자를 통해서 돈이 점점 더 쌓여. 돈이 점점 더 불어나. 자, 그러면 자, 조금 더 많은 자금을 필요로 하는 재산이 바로 부동산이죠. 자, 아파트를 이제 사게 된다든지 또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오피스텔, 뭐 상가에 투자한다든지 토지에 투자한다든지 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자산들은 자, 나한테 추가적 자, 소득을 제공해주게 된다. 자, 소득을 창출해줘요. 우리 예금이나 채권에 투자하면 요 이자를 벌게 되죠. 주식을 장기간 보유하면 배당을 벌게 되죠. 그 다음에 오피스텔, 뭐 상가를 가지고 있으면 임대에 따른 소득을 얻겠죠. 자, 또 한 가지는 적정한 시기에 이 재산들을 팔면, 처분을 하면 자, 살 때보다 비싼 값에 팔아서 그 차액만큼 자, 처분에 따른 또 이익을 통해 소득을 창출할 수 있게 되죠. 자, 그래서 자, 크게 두 가지가 있다. 노동을 통해서 소득을 창출하는 방법이 있고, 내 재산을 활용해서 또는 돈을 활용해서 돈이 돈을 벌도록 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. 자, 이러한 내용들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저 별도 영상으로 한 번 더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근데 이러한 특히 이제 노동을 통한 소득은 자, 이 기한이 한정이 돼 있죠. 우리가 적정 나이 은퇴하기 전까지만 창출되는 소득이지, 자, 이 후에 지속해서 얻을 수 있는 소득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은퇴를 하고 나면 자, 퇴직 또는 연금 소득 이러한 형태의 또 소득을 얻을 수도 있겠네요. 자, 이러한 흐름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돈을 잘 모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 모은 돈을 또 어떻게 해야 잘 지킬 수 있고, 또 그걸 불리는 방법은 뭐고, 그렇게 해서 모은 돈을 또 어떻게 쓰는 게 잘 쓰는 건지, 자, 이러한 방법들에 대해서 자, 앞으로 하나하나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려고 해요. 다만 제 영상을 통해서 뭐 이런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. 저 사람 영상을 보고 뭘 해야 돈을 벌지, 뭐 이런 얘기 하려는 게 아니에요. 자, 저는 뭐 그런 것들은 뭐 다른 자료들 찾아보시면 많이 있을 것이고, 저는 그러한 것들을 실행함에 있어서 우리가 기본적인 어떤 지식을 갖고 있어야 그래야만 가능한 수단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거니까, 그런 기본이 되는 어떤 지식들과 관련된 그러한 정보를 제공해 보려고 해요. 자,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영상으로 일상생활에서의 돈의 흐름 좀 이해되셨나요? 또 도움이 되셨다면 뭐 구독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좋아요, 알림 설정 자, 부탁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